안녕하세요. 힐링식물 다사랑이에요. 오늘은 재활용 흙을 사용할 때 추가되는 흙의 비율을 보여드릴게요. 칠 대 삼으로 배합했던 재사용 흙을 칠만큼 마사토 일, 펄라이트 일, 그리고 상토 일, 거기에다가 커피 찌꺼기를요 잘 말려서 전자레인지에 소독했어요. 이거 한 두 스푼 정도 추가를 해주고요. 저는 계란 껍질을 말려서 갈아 놓은 게 있어서 한 수저 정도 추가를 해줄게요. 이제 섞어줄게요. 이번에는 합식으로 쓸 흙이라서 먼지가 너무 날리지 않게 상토를 조금 덜 마른 걸 사용했어요. 장시간 합식하다 보면 먼지 때문에 기침이 너무 나더라고요. 섞어보니 칠 대 삼 정도가 된 것 같고요. 이번에는 합식을 해줄 거라서 팔 대 이 정도가 되게 마사토를 추가로 더 넣어 주었어요. 한 번에 여러 종류의 다육이를 분갈이 하는 경우에는 칠 대 삼을 기본으로 배합을 해두고요. 다육이 종류에 따라서 마사나 상토를 추가해서 사용하면 편할 것 같아요. 이제 팔 대 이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상토가 조금 수분이 있어서 흙이 많아 보이지만 마르면, 어, 팔 대 이보다도 더 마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흙 배합을 하실 때 무겁게 흙을 사용할 때는 마사토를 많이 섞으면 되고요. 가벼운 흙으로 섞고 싶을 때는 마사토 대신 펄라이트를 많이 섞으면 됩니다. 그리고 화분을 아랫부분에 깔을 때에도 마사토나 난석으로 가볍고 무겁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도 사용해 보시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